오복입니다. 아, 봅시다. 아, 갑오징어 살았어요, 살았어. 터치하면 움직여요. 한 오백 사이즈 됩니다. 오백 사이즈. 세 마리가 이만 오천 원. 다른 것도 구경해볼까요? 선어는 뭐 있냐? 청어 있고. 아, 좋습니다. 뭐야 이거? 청어. 자, 단새우. 단새우 시뻘건이 좋네요. 아, 기가 막히다. 전갱이 완전 A급 전갱입니다. 아, 이건 삼치, 횟감 삼치. 자, 아까 광어 자연산 다 찍어놨어요. 이 킬로그램대 만 이천 원짜리. 자, 자연산 도미. 요것도 이 킬로그램대 만 이천 원짜리. 아, 요거는 자연산 광어 A급. 보자. 이건 키로 만 오천 원짜리에요. 자연산 광어 A급. 어, 송어는 조금 비쌉니다. 송어 만 오천 원이에요. 자연산 광어 A급. 어, 찍지마, 찍지마, 찍지마. A급. 아, 보면은 능성어, 농어, 감성돔, 참돔, 찰광어, 잿방어, 심하지. 저 안에는 자바리도 있고 돌돔도 있고 넙치, 어, 종류는 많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? 노량진 오복상입니다.